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전히 순종하는 자가 증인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마음을 지키는 거죠. 내 마음을 지켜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스트레스 받았을 때, 상처받았을 때 이 마음을 어떻게 다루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이 뭐라고 그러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지킬까요? 내 의지로 지킨다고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키는 겁니다. 성령께서 비추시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지켜낼 수 있는 것이지, 다른 사람과 대화하고 위로를 얻고 이런 것들은 잠시 잠깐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안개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이고 영원하신 그 말씀으로 내 마음을 지켜가게 될 때 더 굳건한 마음으로, 더 단단한 마음으로 마음의 근육을 늘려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게 되면 진짜 믿음이 생기게 되는데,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도록 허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믿도록, 내가 믿고 싶어서 믿는 것만 믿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게 진짜 믿음입니다. 믿음은 내가 소망하는 것을, 내가 소원하는 것을 나의 간절한 소망으로 그리고 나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얻어내어 내가 만족하는 데 이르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만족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만족하는 것을 나의 만족으로 바꾸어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하고 있는 것이, 내, 나로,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소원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라고 하는 것, 그것을 취하는 과정이 바로 믿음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만족하는 게 있죠. 그리고 하나님이 만족하는 게 있습니다. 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상당 부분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은 만족하는데 내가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 이걸 했으면 좋겠어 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나는 그걸 원하지 않아서 회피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자, 그럴 때 진짜 믿음은 무엇이죠?
내가 만족하는 것을 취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만족을 채워주십시오 라고 하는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만족이 있는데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내 만족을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진짜 믿음일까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내 만족을 포기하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 진짜 믿음, 그 진짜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을 성경적인 표현으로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바로 순종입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렇게 살고자 애쓰는 것, 노력하는 것, 이것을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뒤틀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분명히 뒤틀어졌는데 나만 모르고 내 믿음이 뒤틀어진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만족을 꾸겨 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 만족은 이건데 이것을 꼭 이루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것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어서 여기에 채워주십시오 라고 할 때 믿음이 뒤틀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포기할 수 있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순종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구 절을 보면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사람이 가장 인간답게 사는 방법이 있는데 사람의 만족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족을 따라 사는 것이다. 나는 내가 만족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만족하신다면 나는 그것을 기쁨으로 거느리고 살겠다라고 하는 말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만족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믿음을 가지게 될 때 이 믿음 안에 강하게 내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 다음에 형통이 올 거야. 믿음 다음에 은혜가 넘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이 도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이 있으면 오히려 고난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훨씬 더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큰 고난이 있습니다. 순종하면 반드시 고난이라고 하는 대가를 필수 과목처럼 치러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성경 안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사도들처럼 기적을 경험할 때가 있죠. 갑자기 어느 순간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를 가두고 있던 것을 풀어헤쳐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마치 소나기처럼 한때 한시적으로 지나가는 하나님의 은혜일 때가 있습니다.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 안에 유명한 인물들을 전부 다 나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인물들을 한번 보십시오. 형통하고 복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을 한번 다 나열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형통한 시기가 많았을까요? 고난을 당하는 시기가 훨씬 더 많았을까요? 고난의 크기와 분량의 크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외치면서 기도하냐면, 하나님, 왜 착한 사람들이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반문할 정도로 고난의 크기가 컸습니다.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에 충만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목숨을 바치겠다라고 하는 제자들이 착한 일을 했습니다. 병든 자들 치료해 줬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줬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다, 다가왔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게 되고 채찍에 맞게 되고 계속 생명의 위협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고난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누가 보기에도 오늘 성경에 나오고 있는 이 모든 제자들은 지금 고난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택하고 왜 고난의 길로 가게 하실까요? 우리는 이런 말들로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못하니까 고난을 통해서 확성기로 말씀하시는 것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장, 아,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깨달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듣고 깨달아도 여전히 우리가 현실에서 당하는 고난들은 쉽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사랑을 더 많이 줄까요? 고난을 더 많이 줄까요? 부모님이 되시고 우리 부모님도 계셨었습니다. 부모님들이 우리에게 고난을 더 많이 줄까요? 사랑을 더 많이 줄까요? 부모님이신 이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사랑을 더 많이 주세요? 고난을 더 많이 주세요? 고난을 더 많이 줍니다. 상처를 주고 괴롭힌다는 말이 아니라, 예를 들면 이겁니다. 교육입니다. 교육. 요즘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말하는 그 순간, 말을 배우는 그 순간부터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을 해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끝날 때까지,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끊임없이 교육을 시킵니다. 이 아이들에게는 지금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이 공부가 나한테 유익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냥 당하는 공부를 그냥 그때그때 해나갈 뿐입니다. 아이들에게는 고난이죠.
제 딸아이가 사 학년인데 삼 학년 때부터 주기적으로 한 거의 한 삼 개월마다 한 번씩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빠, 이 공부 도대체 언제까지 해야 돼? 너무너무 힘들어. 제가 이 아이를 보면서 그럽니다. 속으로, 야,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는 수능까지 어떻게 갈까? 대학교까지 어떻게 갈까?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삼 개월마다 한 번씩 들으면서 제가 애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야, 그래, 너 너무 힘들구나. 그래, 네가 힘드니까 한번 이렇게 해보자. 올해까지만 학교 다녀. 그리고 인생 뭐 있니? 그냥 계속해서 놀자. 이렇게 학교 보내지 않고 애를 계속 놀리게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된 입장에서는 수능 때까지 어떻게 해서든 자기 실력을 충분히 쌓아서 어느 정도 실력에 이를 때까지 기다려주고 용기를 주고 힘을 줍니다. 이 아이는 스스로 공부를 하면서 이것을 고난이라고 알게 될 것이고 고난으로 경험하게 될 것이고 이것을 왜 해야 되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냥 끝까지 힘들게 견디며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일정 분량과 수준에 이를 때까지, 이를 때까지 하나님도 그 고난을 허용하는 것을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공부를 포기시키지 못하는 것처럼 일정한 분량의 신앙의 수준, 믿음의 수준, 흔들리지 않는 그 분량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교육하시고 끊임없이 상처받게 하시고 끊임없이 고난에 처하면서 기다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고난이 있습니다. 이것을 왜 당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어떨 때는 부당하게 당하는 고난도 있고 어떨 때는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들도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면 내가 당하면서 갈 텐데, 그러면 달게 받고 갈 텐데 알지 못하고 당하는 고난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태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믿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순종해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 속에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는 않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의 만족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칠 세기에 아주 평범한 음악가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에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고아였죠. 그래서 형이 이 음악가를 키웠, 키웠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성인이 되어서 한 여인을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해서 얼마 후에 어린 딸이 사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 셋을 낳았는데 그 아이 셋 다 모두 병에 걸려서 사망을 합니다. 어느 날 연주 여행을 끝나고 돌아왔는데 아내가 사망을 하고 장례마저도 다 끝난 상태였습니다.
이 사람의 삶이 얼마나 비참할까요? 얼마나 괴로울까요? 우울증에 걸렸을 것이고 굉장히 고통 중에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을 것입니다. 그 후에 이 음악가는 안나 막달레나와 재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기쁨을 회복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또 계속 낳았는데 그 아이들 중에 네 명의 딸 그리고 세 명의 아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 두 번째 부인도 사망을 했습니다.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가난해서 빈민 구제 비용으로 장례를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온 세상 사람 누가 보기에도 이 음악가를 바라볼 때, 야, 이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살아갈 힘이 과연 남아있기나 할까라고 측은히 여기기도 하고, 아니면 신에게 얼마만큼 잘못을 했기에 이렇게 큰 저주를 당할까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두 명의 부인이 죽고 총 열한 명의 사랑하는 자식을 잃었습니다. 노년이 되었습니다. 시력을 잃었습니다. 맹인이 되었습니다. 뇌출혈이 있었고 쓰러져서 반신불수가 되었습니다. 혹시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실까요? 역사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요한 세바스찬 바흐입니다. 서양 음악의 모든 데이터가 사라진다라고 하더라도 바흐의 음악 하나만 남겨놓으면 서양 모든 음악을 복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위대한 음악가입니다. 고난 중에 바흐가 살 수 있었던 두 가지 유일한 힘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와 음악이었습니다. 예수와 음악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을 지켜낼 수 있었고 하나님의 만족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수많은 곡을 지었는데 칸타타 비더블유브이 백사십칠 번, 여기에 아주 아름다운 음악을 삽입해 놨습니다. 여기에 이 칸타타의 첫 번째 가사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마음과 말과 행위와 생명으로. 이게 첫 번째 가사이고 이게 제목이 되었습니다. 바흐의 생각과 인생의 태도가 어떠했는지 아시겠죠? 마음과 말과 행위와 생명으로 살아간다. 이 칸타타 안에 있는 곡 중에서 예수는 나의 기쁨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곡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예수, 나의 기쁨이시며 내 마음의 위로와 힘이시네. 예수께서는 모든 고난을 막아주시고 내 삶의 힘이 되시며 내 눈의 기쁨과 태양이시며 내 영혼의 보물과 기쁨이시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 주시는 분입니다. 구원과 영생을 주시고 평강과 기쁨을 주십니다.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의 열매로 우리에게 은혜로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시고 물 가운데 지날 때, 불 가운데 지날 때 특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시는 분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주시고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아무나에게 주지 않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상한 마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충분히 성장하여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충만해져서 어느 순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유하기 원하시는 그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상한 마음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물론 이게 예수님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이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하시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 너의 마음이 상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병으로 인한 괴로움을 당했으면 좋겠다. 질고를 당했으면 좋겠다. 누구처럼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내가 오래전부터 그러했던 것처럼 너 또한 상한 마음으로 질고 안에서 나와 같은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높은 사랑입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그리고 선지자들을 다 한번 보십시오. 다 공통적으로 무엇이냐면 상한 마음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버렸습니다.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서 음식을 구하러 형들이 이집트에 갔습니다. 형들을 잘 보십시오. 형들은 요셉에게 죄만 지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죄에 대한 대가를 누가 치렀죠? 요셉이, 요셉이 형들의 죄에 대한 대가를 평생 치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마음 깊은 곳에 형들만 내가 나타나기만 해라, 칼을 품고 언젠가는 형들에게 복수하리라 라는 마음 품고 살아야 정상인데 형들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내가 인생을 힘들게 살아갔던 이유는 당신들이 나를 미워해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높은 뜻과 계획 때문에 내 마음이 상하고 절망과 좌절 중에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었기 때문에 당신들이 잘못한 것, 그것이 단 하나도 나에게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형들의 얼굴을 보니까 그래도 믿지 않거든요. 형들의 얼굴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으니까 칠 절에 한 번 더 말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의 위대한 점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심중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왜 먼저 보냈다고 고백을 했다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나로 하여금 내 인생에 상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일정한 기간을 허용하셨다는 거예요. 나의 상함으로 인하여 당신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고 나는 그것으로 인하여 만족하기 때문에 당신들을 충분히 용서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당하는 모든 고난과 마음의 상함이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된다면 저는 또 한 번 기꺼이 마음이 상할 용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순종이었습니다. 요셉은, 요셉은 단 한 번도 이런 꿈을 꾼 적이 없습니다. 나는 나의 노력과 나의 힘으로 권력으로 우리 민족을 구원해야지, 세상 인류를 구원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는 전지적 작가 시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이 요셉에 대한 뜻을 어떻게 갖고 있는지를 알고 있지만 요셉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자기 인생에서 다가오는 괴로움, 고통, 절망, 노예 혹은 감옥에서 사는 그 삶들 세분하게 쪼개서 그 순간순간들 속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하지만 그 순간순간들 속에 하나님의 만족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고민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알고 싶어 했으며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가까운 것을 계속해서 선택하면서 살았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했던 것이죠.
요셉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백오 편, 아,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에서 십구 절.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냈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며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에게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고 쇠사슬에 묶이게 되고 발에 착고를 차게 되었고 오해를 받게 되고 억울한 순간에 처하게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기서 말씀에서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완성이 되는 그날까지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해 갔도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의 고난 중에, 우리의 인생의 고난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성되는 그 순간까지 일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 순간순간 요셉은 순종했을 뿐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찌 득죄하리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갔을 뿐입니다. 자기 인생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린다는 것은 이런 것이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 뒷부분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요셉은 자신이 고난 속에서 예수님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자기 인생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뜻과 의미가 있는지 가치가 있는지조차도 전혀 몰랐지만 그 순간순간 하나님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서 걸어가게 될 때 그 길 자체가 예수님의 길이었습니다. 자기 고난 중에 말씀 안에서 온전히 순종했을 뿐인데 성경은 요셉의 인생을 증인으로 삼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구원의 역사에 대한 증인으로 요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인물들, 그 인물들이 모두 결국에는 성장해서 같은 위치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순종하는 자리였습니다. 고난 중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단련시켜 갔습니다. 자신의 고난 중에 상한 마음, 그 마음 고스란히 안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고 무엇을 만족하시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게 살아갔는데 하나님은 그 인생들을 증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상하게 하시는 고난 속에서 성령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구원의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